<laughs> 좋았어.
뭐야?
나도 나도 원숭이가 될 거야. 아!
아, 무서워!
와!
이봉두 무서워!
원숭이 일로 와! 아! 아!
인사동이들 인 하하하하 봉자.
인싸둥이를 인 하하하하. 아, 봉두예요.
오늘 해적 게임은 바로바로
다크 디셉션입니다.
와우.
지난번 해적게임 일 탄에 이어서 공포게임을 해달라고 했는데요. 뭐 파피 플레이타임에 적응이 돼서 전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응, 넌 무조건 무섭겠네요.
아니요, 안 무서워요. 그럼 당장 Let's do it.
Go go go!
뭐 시작부터 뭐, 뭐 하나도 안 무섭네 뭐. 어.
나 오늘 진짜 안 무서워할 것 같아.
이빨이 되게 귀여워.
음, 살짝 쫀 것 같은데 지금?
아니, 하나도 안 무서워.
어, 눈물 고인 것 같은데?
자, 스타트! 어, 저 빨, 빨간 게
Dark deception.
어?
아이, 하지마. 다, 끝, 다 끝났어.
어?
이제 내 운명은 어둠 속에 잠길 거야.
게임 끝난 거 아니야?
벌써. 어? 누구야? 애플 비어스. 어, 안녕하세요.
Oh, another one. How nice to have some company. Have a look at you. You disappoint me, love.
뭘 봐?
왜 내가 뭐 어떻게 생겼는데? 두, 아, 아, 아.
어, 아, 맞네. 저 정확하게 보셨다.
두려움 없고 욕망도 별로 없고 대담해요 저.
So many desires.
아, 저...
I know all the terrible things you've done. So many good intentions laid to waste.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
<laughs>
But now your time has come, and here you are.
전 용, 잘못한 게 없, 잘못한 게 없어요.
너 뭐 잘못했어?
You can't go.
사과해.
왜 못 돌아가?
Only death awaits you there now.
이봉두 너 죽는데!
You've got potential. I see it in you, and I can help change your fate.
알겠습니다. 그 초대 제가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Let's go. Come on! 어우, 깜짝. 아, 아, 잠깐만. 반지 조각을 찾아서 내게 가져달래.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아,
오케이.
wish.
반지 찾는 거네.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실패하면 죽으면.
너 실패하면 죽음보다 더한 운명?
than death awaiting you here.
왜 이렇게 겁을 주세요, 누나? 아,
오, 아, 이렇게 다 뚫어야 되는구나.
이게 다 챕터인가 보다.
음.
챕터가 몇 개야 도대체 지금.
지금 열 개인데?
와, 일단은
어, 원숭이 이봉두 닮았다. 오.
이렇게 뛰는 거야.
어, 원숭이 이봉두 증명사진!
Monkey business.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야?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참 매력적인 작은 호텔이군.
Bring back any memories?
옛날 생각나는 거?
너 호텔 갔었어?
옛날 생각이 뭐가 나?
너 호텔 갔어?
자, 일단 볼게요. 어. 어, 일단 벨이 있고요. 자, 저기 이렇게 여러 가지 어, 바나나, 역시 원숭이라서 바나나 사진이, 아, 바나나 그림이 있고.
음. 원숭이가 주인인가?
자, 어, 여기를 들어가면 안 되고. 아, 내 생각에 반지 조각 같아.
어? 반지 조각인가? 어, 깜짝이야.
아, 저 원숭이가 이쪽으로 가라고 지금.
이렇게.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씨!
아, 진짜 누나 때문에 내가 더 깜짝 놀랐잖아.
아!
지금 이걸로 왜 깜짝 놀라는 거야, 이씨.
아! <laughs>
깜짝이야.
아, 나 자존심 상하네.
어? 아, 그만. 아, 진짜. 어, 일로부터. 어, 열렸다. 알았어.
Going up?
올라가, 올라가. 어쩔 건데?
아, 깜짝이야.
어쩔 건데? 어디로 올라가는데?
어, 이...
푸드코트로 데려다줘.
어?
불이 왜 껐다 켜져? 안 나갈래.
어?
어? 잠깐만, 나가고 싶은데?
Now listen closely.
어?
잘 들을게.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어. Those are souls. 영혼 조각이야. Fragments of human souls. 아, 위로 볼게 흩어져 있는 거지.
You're not alone. There are monsters in here.
괴물들이 왜 있어?
And they're looking for you.
그래, 그래야 게임이지.
Here, you'll need this location.
오케이.
엄청 많은데?
It was left by the last guest.
이백팔십구 개가 있네. 아,
Break those boards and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아, 씨, 깜짝이야.
아, 뭐 이렇게 깜짝 놀래 이거 갖다가. 자, 하나 먹었어. 아, 이런 식으로 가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시작됐다, 시작됐다.
뭐 쉽네, 쉽네, 쉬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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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괴물들 조심해.
그냥 먹어. 벌써 이십 개나 먹었어.
역시 이봉두 먹는 거 잘하는구만.
이십 개 먹었어.
오, 역시 먹는 건 이봉두를 따라올 수가 없다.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어, 나랑이.
어, 저거.
Dead already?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That's okay. Nobody likes
아, 이게 발소리가 들리거든? 그러니까 누나, 음, 소리 지르지 마, 제발.
나 조용히 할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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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빨리 가.
너 발소리 아니야?
아니야. 잘 들어야 돼.
알겠어.
오, 저기 있다.
아, 아, 아. 야, 뛰어온다.
어, 빨리, 빨리.
너, not bad. 나쁘지 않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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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이봉두 잘하는데?
오, 오, 뒤에 있나 보다.
야, 어디서 온다.
뒤에 있나 보다. 뒤에 있나 보다. 뒤에 있나 봐. 뒤에 있나 봐. 뒤에 있나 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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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뒤에 있나 봐. 뒤에 있나 봐. 뒤에 있나 봐. 뒤에 있나 봐.
빨리, 빨리, 빨리.
직진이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어. 왜냐면 어디서 나타날지 몰라.
어. 맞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어, 어! 아, 목숨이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백육십칠 개밖에 안 남았는데?
너 할 수 있어, 이봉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달려, 달려, 달려.
자자. 아, 저 어딘가를 보고 있대. 어, 저기 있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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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야, 뒤에서 들려온다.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있어. 일단 도망가. 어딘지 모르겠어. 와, 잘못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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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오는 소리야.
어, 야, 야, 달려온다. 원숭이들 왜 이렇게 화가 난 거야?
어, 몰라. 아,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 바나나를 안 줘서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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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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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달려, 이봉두 달려!
백십팔 개밖에 안 남았어. 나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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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또!
아, 힘들어. <laughs> 벌써.
백십일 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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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어떻게 하나, 그냥 이렇게. 근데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알고 좀 이걸 좀 알게 좀 해주지.
그런 게임이 아니지.
그렇지?
아, 그니까 좀 소리 좀 그만 질러. 아, 내가 더 깜짝 놀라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스무스해.
이렇게 계속 꺾어줘야 돼.
아, 그래?
내가 봤을 때 이 게임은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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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꺾자마자 만나는데? 너 뒤에 있대. 문, 문, 문. 야, 야, 온다, 온다.
꺾어야 돼, 꺾어야 돼. 큰일 났다.
아! <laughs>
It helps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아, 마우스 중간을 버튼을 백팔십 도로 바꿔, 방향 바꿨어. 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꿀팁을 알려주네.
아. 음.
어떻게 알아?
이 사람도 답답한가 보다. 빨리 탈출하길 바라는 거야.
아, 이렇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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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구십. 야, 온다, 온다. 어디선가 뛰어온다, 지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딨어, 어딨어? 뒤에 있어?
모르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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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디서 오는 거야?
팔십사 개.
저, 좋아, 좋아. Come on, come on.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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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달려온다. 쟤 달려온다. 화났다, 화났어.
그니까, 그니까.
아이고야!
You are dead.
아, 저 원숭이들 바나나 좀 주자.
도망가. 어, 어!
이!
원숭이들아, 너희들 내가 누군지 알아? 나 이봉두야!
<laughs>
나 이봉두라고! 내 앞을 가로막지 마. 내 앞을 가로막으면 내가 너희들을 무찌를 수밖에 없어.
이봉도 이상해진 것 같아.
난 동물들을 사랑해. 아, 어디 있냐고. 안 돼! 안 돼! 아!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죽는 거야? 우리 왜 이렇게 많이 죽는 거야?
우리 인싸둥이들 몇 번 만에 깼나요? 댓글 달아주세요.
저 지금 너무 많이 죽는 거 맞죠? 괜찮아요. 괜찮다고요.
거의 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어? 다 한 것 같은데?
사십사 개.
여기만 먹으면? 야!
아, 어떻게,
와, 양옆에서 한다고?
아, 어떻게 피해?
Nobody like
너 봤다, 너 봤다, 봤다! 이봉도 봤다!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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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달린다, 쟤 달린다.
오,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괜찮아, 괜찮아. 도망갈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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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갈 수 있어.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오, 따돌린 것 같아.
내가 바나나 준다고, 내가 바나나 준다고, 바나나 줄게.
너 바나나 있어?
없어, 이. 바나나 내가 사올게. 조금만 기다려. 쿠팡에서 사올게.
야, 야, 야! 야, 야, 뒤, 어딘가 있나 보다. 어, 어, 야, 뒤에 있나 봐!
알아, 알아. 하지만 우리가 달리기가 빨라. 멈추지만 않으면 돼. 멈추지만.
좋아, 좋아.
멈추지. 열세 개밖에 안 남았어. 열세 개, 열세 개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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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세 개 come on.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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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어, 어.
아, 까비, 까비!
you are dead.
<laughs> 뭐야?
<laughs> 좋았어. 나도, 나도 원숭이가 될 거야.
아, 무서워!
아! 아!
이봉도 무서워!
원숭이 일로 와! 아!
원숭이가 이봉두의 흑염룡을 깨. 닮았어! 원숭이랑 닮았어, 인싸둥이랑.
Nobody likes you anyway.
원숭이한테 영혼을 뺏겼나봐. 똑같아졌어.
열두 개만 먹으면 되는데. 어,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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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쟤는 왜 저렇게 화가 난 거야?
어, 그만 말로 하자. 말로, 말로 제발 말로 하자.
아,
우리 대화로 좀 이렇게 얘기할 수 없을까? 어? 우리 좀 대화로 한 번만 하자. 대화, 대화 한 번만. 한 번만 내가 대화로 할게. 진짜 나타나봐. 그냥 차라리. 뛰어오지 말고 나랑 대화로 하자. 대화로.
야, 씨! 저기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어, 먹으려고. 오끼끼끼끼끼끼끼 오끼끼끼. 어.
따돌렸어, 따돌렸어!
따돌렸어, 따돌렸어. 오끼끼끼끼끼 까까까까까까까 오끼끼끼끼끼끼 오끼끼끼.
아! 뭐, 너 말 들었나 본데?
다섯 개, 다섯 개. 마지막 다섯 개.
아!
다섯 개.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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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다 먹었어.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Nice! 잠깐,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Run!
잠깐만. 와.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아까 그 원 있는데 거기까지 가야 되나 봐.
The ring piece and the
어, 마지막.
쟤네 미쳐있대, 쟤네
빨리
monsters will go
미쳐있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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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into
빨리 원숭이하고 얘기해!
오, 원수가 원수가 까까까까까까 까까까까까까까까까.
The ring piece belongs to the monkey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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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야, 아까보다 더 미쳤다.
You're making the monkey.
온다, 온다. 야, 봤다, 봤다! 봤다, 흥분했다, 지금.
아, 아, 왜 이렇게 미친 거야 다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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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저 연결, 연결돼 있다, 저기서. 왼쪽.
됐다 됐다.
어?
자,
과연 있을 것인가? 어, 어, 어!
됐다. 나다 이몸들!
어.
Shoot, he knows you're here now. You need to escape.
어? 어, 어 탈출하라고?
Get to the portal. Hurry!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닫아, 닫아.
문 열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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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원숭이. 닫아, 닫아!
와.
닫았어.
하, 다행이다. 원숭이들 완전 미쳐있네.
방심하지 마. 이대로 안 끝났을 수도 있어. 아, 불이 꺼졌어, 진짜. 아, 아. 나가, 나가도 돼?
Run, run!
도망쳐! 도망쳐!
There's no escape for you.
어, 어, 열려있다. 포털 열려있다.
어, 포탈 열렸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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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You escape. 당신은 탈출했다. 최종 성공.
어? 나이!
B.
후.
자, 이렇게 해서 다크 디셉션 하나도 안 무섭게 또 깼습니다. 음.
또 시작한다, 또. 너 말이라는 거 이렇게 달 수가 있어?
뭐, 뭐가? <laughs> 사실 원숭이들 너무 무서웠어.
인싸둥이들, 그럼 다음 해줘 게임은 어떤 게임을 하면 좋을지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뭐 더 무서운 게임도 괜찮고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게임 있으면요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맞아.
<laughs>
그럼 인싸둥이들 임바바바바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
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눌러.